똥비장이랑 어려운 게 있어도 괜찮다고. 내가 같이 있을 거니까. 아니요. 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. 도망쳤어요. 무서워서. 잊지 말고 이겨내면 되잖아. 그래야 영원히 자라는 어른이 된다며.
많은 뭐 고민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예, 다시 또 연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
넌 내가 될 수 없어. 된다면 그건 나야. 모두 다 이 안에 있어. 모두 다 내 거야. 내가 진짜야. 예고는 된 거죠. 제가 살면서 처음 있는 힘을 다해 고백할 거라는 예고. 죽기 위해 사는 사람은 없어. 살아가는 그 순간이 중요한 거였어. 그래서 끝이 정해져 있다고 해도 행복할 수 있는 거야. 살아갈 수 있는 거였어. 평범한 나라에 평범한 집에 태어나서 사는 것. 그런 거.
오키야! 사랑해!
이 감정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까지 감히 내 앞에서 멀어지지 마라. 승산이 없어도 포기만 안 하면 기회는 내한테도 있지 않겠나. 나는 절대로 포기 안 할 기다. 뭐든지. 실장님이 죽는 날이 저 이성호도 죽는 날입니다.
나 그동안 한 번도 못 울었어요. 울고 싶어 죽겠는데도 소리가 안 나오잖아. 널 좋아해. 내가 널 좋아한다고. 네가 날 좋아하는 것처럼 나도 널 좋아한다고.
가장 소중한 일은 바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것 같아.
아, 왜 이렇게 어딜 갈수록 잘못하는 것 같을까?
유나, 원래 이 첫사랑이라는 거는 이루어지지 않는 거야.
넘어지고 상처받고 다시 일어서고 그리고 우린 또 성장한다.
예, 김수현이요. 그쪽은 이름이 뭐예요? 앞으로 10년만 더 지켜봐 주십시오. 꼭 좋은 배우가 되어 있겠습니다. 앞으로도 예, 많은 사람들에게 또 행복을 줄 수 있고 예, 그로 인해 저도 행복할 수 있는 좋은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수현 씨만을 응원하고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의 surprise 영상과 이벤트였습니다. 네, 이렇게 아시아 투어의 마침표를 성공적으로 찍게 해준 우리 앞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.